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한때 투자자들에게 큰 관심을 받았던 전기차 제조업체 리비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한 해 동안 리비안 주가가 정말 롤러코스터를 탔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앞으로 리비안 주식 전망은 어떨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리비안 주가 움직임부터 변동 요인, 최근 소식, 그리고 리비안의 미래 전략까지 꼼꼼하게 분석해 드릴게요. 먼저 작년 리비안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눈에 살펴볼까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유월까지 주가 데이터를 보면 그야말로 산전수전 다 겪었다는 말이 딱 어울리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는 주당 약 십칠 달러 삼십사 센트로 시작해서 연말까지 쭉쭉 올라 이십삼 달러 사십육 센트로 마감했습니다. 무려 이십칠 점 이구 퍼센트나 상승한 거죠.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면서 분위기가 반전됐습니다. 일월에는 이십일 달러 십 센트로 시작했지만 내리막길을 걸으며 팔 달러 사십 센트까지 떨어진 겁니다. 현재 이천이십사 년 유월 주가는 약 십 달러 삼십이 센트로 작년 이맘때와 비교하면 약 오십육 점 팔 퍼센트나 하락한 상태입니다. 리비안 주가가 이렇게 롤러코스터를 탄 이유는 뭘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핵심적인 변동 요인들을 콕콕 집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첫째, 리비안이 전기차를 얼마나 만들고 또 얼마나 팔았는지가 주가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를 들어 올해 초에 리비안이 목표했던 만큼 전기차를 생산하지 못했다는 소식이 들리자마자 주가가 휘청했죠. 둘째, 테슬라를 비롯한 다른 전기차 회사들의 하, 행보도 리비안 주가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테슬라가 슈퍼차저 네트워크를 다른 회사 차량에도 개방하면서 리비안에게는 큰 위협이 됐죠. 셋째, 리비안의 재무 상태, 특히 매출과 순익 변화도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올해 일 분기 실적 발표에서 리비안이 계속 적자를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또한 금리 인상이나 원자재 가격 상승 같은 경제 상황도 리비안 주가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 밖에도 초기 운전자들은 전기차에 열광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더 넓은 소비자 선호도는 여전히 전통적인 내연 차량, 특히 가솔린과 전기 옵션을 모두 제공하는 하이브리드 차량을 선호합니다. 완전한 전기차로의 전환은 소비자 마인드셋과 라이프스타일의 변화를 필요로 하며 이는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리비안은 최근에 어떤 행보를 보이고 있을까요? 가장 눈에 띄는 소식은 바로 신형 알원에스와 알원티 모델 출시입니다. 지난 유월에 공개된 따끈따끈한 신모델은 하드웨어부터 소프트웨어까지 완전히 새롭게 업그레이드되어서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또한 리비안은 미국 남서부 지역에 새로운 충전소를 대거 추가하면서 충전 네트워크 확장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소식, 바로 테슬라 슈퍼차저 네트워크와의 호환성 확보입니다. 올해 삼월 리비안은 테슬라 슈퍼차저를 이용할 수 있는 어댑터를 제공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제 리비안 사용자들도 전국 곳곳에 있는 테슬라 슈퍼차저를 이용할 수 있게 된 거죠. 솔직히 말해서 리비안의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실적은 그다지 좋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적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바로 매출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리비안의 미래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희망적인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리비안은 충전 네트워크 확장을 통해 사용자들에게 더욱 편리한 전기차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충전소들은 특히 장거리 운전자들의 충전 불안을 해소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테슬라 슈퍼차저 네트워크와의 호환성 확보는 리비안 사용자들에게 더욱 다양한 충전 옵션을 제공하여 충전 인프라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기차 시장의 양대 산맥 테슬라와 리비안 두 회사 모두 자율주행 기술 개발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미 Full Self Driving이라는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선보이며 시장을 선도하고 있죠. 리비안 역시 드라이버 플러스 시스템을 통해 자율주행 기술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두 회사 모두 아직 완벽한 자율주행 기술을 구현하지는 못했지만 안전성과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개발하는 중입니다. 자, 그렇다면 리비안은 앞으로 어떤 전략으로 성장해 나갈 계획일까요? 먼저 다양한 전기차 모델을 출시하여 더 많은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계획입니다. 또한 미국 시장을 넘어 유럽, 아시아 등 글로벌 시장 진출에도 적극적으로 나설 예정입니다. 물론 자율주행 기술과 배터리 기술 개발에도 힘을 쏟아 기술적 우위를 확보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충전 네트워크를 지속적으로 확장하여 전기차 사용자들의 편의성을 높이는 데에도 집중할 예정입니다. 오늘 리비안에 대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흥미롭고 유익한 정보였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